안녕하세요, sthermom입니다. 변한 제 모습 어떻습니까? 파마했는데 하니까 조금 봐줄만 하다라고 <laughs> 얘기하는데 개인적으로 머리밑이 너무 아파서 그래도 종이접기 하는 데 있어서는 아무 지장을 받지 않습니다. 그래서 오늘도 종이접기 소개를 하겠습니다. 어떤 것을 할까요? 자, 보십시오. 많은 분들이 접을 수 있기를 바라지만 초보님들이 접기에는 좀 어려울 수 있는 후지모토 수저님의 42쪽 접기법을 담아봅니다. 종이는 이것저것 접어봤는데요. 종이나라 전통무늬 1번을 이용을 했더니 나름 멋진 표현을 해주는 것 같습니다. 여기요. 그쵸? 분위기 나잖아요. 그 다음에 종이접기를 하다 보면 특이한 무늬의 종이를 사용할 때가 있는데 그때 줄무늬 같은 경우는 접은 선 찾기가 어렵게 됩니다. 그럴 경우에는 주변의 선을 확인해 줄 필요가 있어요. 좌우 선들을 파악하고 잘 보이는 부분에 초점을 맞추고 나머지 선들을 두루 확인하면서 접어나가면 뒤틀림 없이 정확하게 잘 접어갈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럼 계속 접어가 볼까요?
자, 이제는 접어 볼게요. 조립을 해야 한다고 하나요? 자, 이제 이렇게 여기 골짜기니까 넣고요. 양 사이드를 이렇게 모아주세요. 이렇게 모아주시고요. 그리고 이 부분은 들어가는 거예요. 그러니까 나오고 들어가는 삼각 다 모아주세요. 이렇게 하다 보면 여기가 이렇게 되잖아요. 그러면은 이 부분을 톡 눌러주세요. 똑 들어갈 수 있습니다. 여기 나오고, 아까 여기 이중선이 나와버려가지고 여기 나와라. 여기도 옵스. 자, 여기 들어갔죠. 그럼 나오게끔 해주셔야 합니다. 이거를 다른 종이 같으면 좀 쉽습니다. 네. 자, 보세요. 이게 말을 잘 안 듣잖아요. 그럼 요 부분은 일자가 돼요. 여기 안에 사각, 그러니까 이런 걸 접을 때는 어떻게 하나, 여기 보세요. 요렇게 안 된 부분 때문에 좀 어려워지는 거잖아요. 아까 그러면 여기는 나와야 하는 거니까 요 부분도 산접기가 된다 그랬죠. 그래서 요렇게 산을 접는데 바로 다 안 나오고 요 밑은 밑에서 머물러야 돼요. 그리고 요거는 나와야 되고요. 그래서 요렇게 여기도 들어가고 여기 빼주고 들어가고 빼주고. 자, 여기 이 부분을 이렇게 눌러서 안쪽으로 이렇게 모아주듯이 안으로 눌러주세요. 이렇게 네, 꾹 눌러주세요. 안쪽으로 손목을 이렇게 제끼면서 모아줍니다.
윗부분 편편하게 사각틀 유지하는 거 아주 중요하니까 확인해 주시고요. 잘 된 것 같으면 이렇게 확실하게 이제 선을 내줍니다. 이 선대로 맞춰서 접어줍니다. 자, 이렇게 설랑설랑 비벼주듯이 이 선을 확실하게 자기 자리에, 선대로 자기 자리에 갈 수 있도록 해줍니다. 네, 고생하셨습니다. 오늘의 하이라이트 부분입니다. 자, 여기서 파란색 부분 꼭 밑으로 내려놓고 접으셔야 됩니다. 그리고 옆에 여기 지금 산접기를 해주시고 삼각이 서 있을 수 있도록, 자, 여기도 삼각을 눌러서 맞춰줍니다.
여러분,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으면 힘내라고 구독과 추천 해주시고 가셔요. 그럼 즐거운 시간 보내십시오.